오늘 double leg stretch라는 동작을 하실 거고요. 복부 강화에 아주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네.
생각보다 많이 힘드실 겁니다.
네.
네.
Double leg stretch, 양발을 쭉쭉 뻗는 동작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양발을 쭉쭉 뻗을 때 허리에 힘이 없거나 아니면 복부 쪽에 힘이 들어가지 않으면 제대로 된 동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위에 집중해서 동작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 무릎 세워준 상태에서 시작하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자, 먼저 팔은 항상 옆에 내려놓고 자, 정렬 유지하실 때 항상 약간 이렇게 겨드랑이를 살짝 누른다는 느낌으로 여기 이렇게 조인다는 느낌을 가지셔서 어깨랑 귀랑 멀게 어깨를 끌어내리실 거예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어깨는 조금 넓게 벌리고 갈비뼈는 모아주실 거예요. 자, 여기랑 여기랑 따로 동작을 하셔야 돼요. 갈비뼈를 이렇게 모으라고 하시면 보통 어깨를 이렇게 말고 어깨 벌리라고 하면 갈비뼈 이렇게 많이 제끼시거든요. 갈비뼈는 최대한 모은 상태에서 어깨는 넓게 유지해 주시면 되세요. 보통 네, 누워있는 자세의 포지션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시고요. 자, 다리 체어 포지션 가지실게요. 한쪽 다리 먼저 tabletop, 반대쪽 다리도 그대로 tabletop, 그대로 두 다리 붙여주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상체 올라오면서 손은 여기다가 살짝 얹어주실 건데, 자, 올라오실 때는 갈비뼈 밑으로 누르면서 복부 힘으로 들어주셔야 돼요. 올라오실 때 목 어깨로 이렇게 올라오시는 게 아니라 복부가 상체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올라오시면 되세요. 자, 먼저 팔 앞으로 나란히 들이마시고 머리랑 상체 들어 올려 보실게요. 쓱 복부 안쪽으로 끌어당기면서 손은 정강이 위쪽으로 올려주실게요. 그렇죠. 네, 좋아요. 이 상태에서 자, 그대로 팔 만세 하면서 다리는 사선으로 뻗어 보실게요. 그대로 쭉 뻗고, 자, 뻗을 때도 상체 내려가시면 안 되세요. 그대로 팔 서클 돌려서 다시 조금 전에 시작 자세로 돌아가 보실게요. 무릎 접으면서 시작 자세 그대로 쑥 당겨주시고요. 다시 한번 그대로 뻗어서 호흡 들이마시고 그대로 당기면서 무릎 접으면서 후 복부 당기면서 쑥. 자, 라스트 한 번 더 그대로 팔 뻗고 다리도 쭉 뻗어주실게요. 이때 갈비뼈 들리지 않게 상체 올라오고 뱉으면서 후 복부 더 끌어당겨서 그대로 쑥. 네, 그대로 상체 내려가실게요. 조심해서 내려가시고 발도 하나씩 하나씩 내려주실게요. 쑥. 제자리. 네.